자, 이제 하늘을 봤습니다. 이번에는 도시철도 로봇 활용 사례 및 고도화 계획이라는 주제로 인천교통공단 김한수 박사님을 통해서 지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교통공사 연구개발팀의 김한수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발표할 자료는 이제 오늘 도시철도 로봇 활용 사례 및 고도화 계획인데, 사실 저희 인천교통공사는 먼저 좀 회사 소개를 좀 드리면, 저희는 인천 지하철 1호선, 2호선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7호선 연장 구간, 그리고 그것 말고도 이제 BRT 같은 버스도 운영하고 있고, 콜택시 이런 인천시 대중교통에 대한 전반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실제 저희가 로봇을 활용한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마 로봇센터 지원을 받아서 같이 몇몇 회사 협력해가지고 이번에 처음 그 로봇을 한번 적용을 해봤고요. 또 좀 발표를 좀 해달라고 해서 좀 준비하긴 했는데 하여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저희 그 운영기관 입장에서 로봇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실제 철도 현장에서 쓰이는 로봇 활용 사례와 그리고 이번 인천 TP 지원을 받아서 도입한 서비스 로봇에 대한 도입 사례, 그리고 그 도입된 로봇을 어떻게 고도화시킬 건지에 대한 얘기들을 좀 잠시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희가 로봇을 그 전까지는 어떤 계층용 아니면 산업용 이런 로봇들만 좀 접근하다가 서비스 로봇은 거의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지 않았고 거의 그 유사 그 지하철 기관을 보더라도 크게 적용한 사례가 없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도입한 필요성들을 보면 먼저 일단은 보면은 인구적인 문제는 모든 분야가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일단은 출생아 수가 줄면서 노동인구가 감소하고 그에 따라서 숙련 노동자가 감소하게 될 테고, 따라서 이제 교통 수요도 대중교통 수요도 감소하게 되는 어떤 그런 악순환이 계속될 거라고 예상되어지고 있고요. 또 2030년 정도 되면 저희가 이제 도시철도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무임승차인데, 65세 이상이 한 1,300만 이상이 되면 한 3명 중 1명은 무임승차가 된다라는 그런 예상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번에 이제 작년부터 이제 COVID-19 어떤 그런 거에 직면하게 돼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비대면 사회가 가속화가 되면서 원격 수업이라든지 재택 수업, 비대면 회의 이런 그 어떤 사람의 그 움직임들이 적어지면서 어떤 대중교통 수요가 한 30% 정도, 많은 데는 한 40% 정도까지 줄면서 아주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또한 그 이외에도 그 인천시 같은 경우는 인천시 도시철도 구축안 계획에 의하면 이제 앞으로 트램들이 굉장히 확대가 될 거고, 그다음에 GTX B 노선이 그 인천대 입구역에 출발해서 남양주까지 가는 노선들이 생길 텐데요. 인천연구원의 그 자료에 의하면 GTX B 노선 같은 경우는 인천대 입구역부터 부평역을 거쳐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기존 노선하고 겹치기 때문에 기존 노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수요가 줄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개인용 모빌리티도 확대가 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고, 그다음에 2025년이면 도시환경교통도 상용화가 예정돼 있으며, 또 이러한 그 대중교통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생기면 전반적으로 대중교통 수송 부담률은 높아지지만 기존 대중교통 수단들은 그 아무래도 승객들이 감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그 저희가 지금 운영기관 입장에서는 굉장히 재정적 압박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가까운 일본 교토사를 보면 그 여기가 이제 뭐 기사에도 많이 나왔는데 앞으로 한 10년 뒤면 이대로 가면 파산한다 라고 아주 절망적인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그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지하철 수요 예측을 실패해서 그 1조가 넘는 지하철 적자들을 지금 감당을 못해서 뭐 그러고 있는데, 이게 비단 이웃 나라만의 얘기는 아니고요. 저희 옆에 있는 뭐 서울이나 인천 뭐 대부분 지하철을 운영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비슷한 문제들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저희 교통 지하철 기관들이 뭐 가만히 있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까지 어떤 그 운영 효율화와 경영 개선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인 점검 하고 있는 부분들은 무인 점검으로 바꿔가고 있는 추세고요. 그 다음에 기관사들이 직접 운전했던 부분들은 다 무인 운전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위험 작업들, 뭐 교량이나 아니면 터널 내 그런 어떤 위험 작업들은 드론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안전 점검하는 형태로 지금 바꿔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딱 하나 남은 게 역무 시스템이 남아 있는데, 역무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티켓팅을 옛날에는 마그네틱 뭐 팔고 이럴 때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했는데 그런 것들도 다 없어졌거든요. 없어졌지만 그래도 사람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역무 시스템이 남긴 남았는데, 근데 옛날보다는 줄긴 줄었는데 일은 줄었는데 그렇다고 사람은 없애지 못하고 좀 약간 딜레마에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걸 어떤 걸로 해결할 것인가라는 이제 그런 고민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서비스 로봇을 통해서 같이 역무원을 보조하는 어떤 협업하는 로봇이 필요하면 도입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철도 현장에서 로봇 활용 사례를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시설물 점검용 로봇들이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보는 거는 티버스라는 회사가 2018년도에 만든 회사인데 말 그대로 궤도에다가 올려놓고 일정 지점까지 찍어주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궤도라든지 콘크리트 노반이라든지 균열 같은 것들을 레일 이상 여부들을 점검하는 로봇이 있고요. 그 밑에 같은 경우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2020년도에 만든 건데 말 그대로 자동으로 애자 세척, 지하에 있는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투아이시스에서 2019년도에 만든 건 이건 뭐냐면 예전에는 왼쪽처럼 이제 뭐 그 티버스 같은 로봇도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아니고 온보드 형태로 해가지고 그 실제 상용 운전하고 있는 열차에 점검물들을 붙여가지고 실시간으로 계측해서 뭐 하는 형태로 요즘 많이 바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데도 많이 하겠지만 철도기술연구원에서는 그 드론을 이용해서 교량이라든지 송전철탑 같은 거 점검을 자동화하는 이런 쪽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로 보면 그 중국 같은 경우는 큰 변전소 안에 그 자율 순찰할 수 있는 로봇도 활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같은 경우는 고속철도 같은 하부에 이제 보면 옛날에 사람들이 다 들어가서 그 점검을 하고 왔는데 거기를 자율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고속철 바닥을 검측을 하는 그런 로봇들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 위쪽에 보면 이제 노르딕 언맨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이건 말 그대로 트랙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도포, 그 윤활유도 도포하고 검사도 하는 장비인데 이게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그 열차가 오면 날아가지고 바로 옆에 트랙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그 드론하고 약간 같이 섞여 있는 그런 그 로봇도 있고요. 아래에는 뭐 이탈리아의 뭐 레일 스위치 검사하는 로봇 뭐 이런 주로 저 시설물 점검 로봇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 국내사를 좀 찾아보니까 거의 없고 2008년도에 이제 서울교통공사에서 했다고 해서 주변에 좀 물어봤는데 기억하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전 지하철에서 지금 길 안내하고 시설물 안내하는 서비스가 지금 시범 운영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네오라는 회사에서 철도 경찰 로봇을 만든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최근에 이제 SR에서 이제 열차 방역 로봇을 실용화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실제로는 챗봇들, 이제 교통 그 철도 운영기관 5개 기관에서 최근에 많이 도입해서 쓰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사례도 이제 서비스 로봇 같은 도쿄도 이제 길 안내 로봇, 그 다음에 동일본 철도 같은 경우는 gateless, 그러니까 티켓팅을 해주는 그런 로봇이겠죠. 그런 로봇도 이제 도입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 모스크바도 이제 어떤 서비스 로봇 이런 것들이 있고, 홍콩 MRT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가 터지자마자 지하철 세계 최초로 이제 방역 로봇을 도입한 그런 회사고요. 이어서 이제 저희 올해 인천 테크노파크 지원을 받아서 개발한 서비스 로봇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업비는 이건 좀 틀렸는데 한 1억 5천 정도 들었고요. 컨소시엄은 인천교통공사, 시스콘, KT 세 회사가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로 이제 로봇 운영 시나리오하고 그다음에 운영 환경 구축 뭐 이런 쪽으로 좀 담당을 했고요. 실제 로봇은 시스콘에서 시스템 설계 및 제작 검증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KT는 클라우드 기반의 AI 챗봇 기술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주 기능은 고객 응대, 길 안내, 시설물 안내, 그다음에 야간 순찰 기능, 그다음에 그래서 이런 역무원 업무 보조 역할을 하는 거였는데요. 저희가 이 로봇을 개발하기 전에 사전에 내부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역에서 가장 필요한 서비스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실제로 길 안내 서비스가 가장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얻었고요. 그래서 그쪽을 중점적으로 개발하는데 영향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자동 충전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무게는 한 대략 90kg 정도. 그다음에 최대 속도 1.2m/s. 외형 크기는 이게 좀 높은데 한 1.5m 정도 됩니다. 1.5m. 좀 높게 만든 이유는 너무 낮으면 대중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묻히기 때문에 좀 시인성을 좀 강하게 해서 좀 높였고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인 자율주행 로봇의 기본적인 것들은 다 탑재가 돼 있고요. 그래서 실제 서비스 화면들을 보면 길 안내, 시설 안내, 열차 이용 안내. 여기는 지금 실시간 열차까지 지금 인터페이스를 하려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응급처치 안내, 카카오톡 채널은 저희 회사 채널하고 연결해가지고 대시민 홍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역무원과 긴급할 때는 영상 통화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입장에서 이제 로봇 도입 방향은 이제 올해 처음 시범 사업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같이 시스콘과 KT 쪽이랑 같이 협업해서 로봇을 만들어 봤고요. 내년부터 이제 할 작업들을 먼저 고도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 12월부터 내년 11월까지 1년 동안 현장 실증을 하면서 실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나 애로사항들 이런 것들을 보완해서 고도화 단계를 가질 거고요. 그 이후에 확대 확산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고도화 방안은 대부분 비슷한 얘기겠지만 실증 및 보완을 통해서 현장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도출해서 해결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 단계로는 저희가 인천대 입구역에 이 로봇을 넣는데 저희가 인천대 입구역에 IoT 플랫폼 사업을 또 따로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IoT 플랫폼에 이 로봇도 같이 연계를 해서 지금 할 예정이고요. 그걸 통해서 지금 M2M 서비스, 즉 machine to machine 어떤 서비스들을 개발해서 어떤 휴먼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용한 서비스들을 개발해서 로봇의 어떤 활용도를 더 높여갈 예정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발표해 주신 인천교통공사 김한수 박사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장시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침부터 아침이 아니라 점심 식사 하시자마자 바로 모이기 시작해서 꽤 긴 시간을 지금 쉬지 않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 5분간만 저희가 쉬는 시간을 갖고 가장 오늘 하이라이트인 토크쇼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5분 쉬었다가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